바로 가는 거예요? 찍는 거예요? 위드미니 안녕하세요. 위드미니 구독자 여러분, 코오롱모터스 삼성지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문희 차장입니다. 어, 오랜만에 우리 위드미니 채널을 통해서 인사드리는데요. 인사드린 이유는 뭐 특별한 이유는 없어요. 그냥 제가 나오고 싶어서 <laughs> 안 나온 지 너무 오래돼서 뭐 저를 또 제 출고 고객님들이 또 아, 김문희는 저기 왜 안 나오지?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겸사겸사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은 나온 김에 제가 조금 안내드릴 부분이 뭐였냐면은 타이어, 미니쿠퍼 타이어나 수입차 타이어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조금 말씀드리려고 여기 나왔고요. 그 누구나 알 수 있는 지식이고 특별히 전문성이 있는 지식은 아니에요. 제가 여기서 지금까지 십 년 넘게 근무하면서 미니쿠퍼나 수입차를 거의 한 천오백 대? 모르겠어요. 한 이천 대 정도 팔았는데 그걸 팔면서 제가 알게 된 것들, 타이어에 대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아주 쉽고 간단하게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앉아서 우리 위드미니 구독자분들한테 뭐 타이어가 어쨌다 저쨌다 저쨌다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실제 전시장에 있는 타이어를 보면서 설명드리는 게 좀 쉬울 것 같아서 좀 이동을 좀 할 거고요. 고객님들이 이제 차 출고할 때 질문을 하시는 것들이 한 네다섯 가지 정도 되세요. 그리고 출고하고 나서 타시다가 뭐 이, 삼 년 있다가 연락 오셔서 질문하시는 분이 있고, 그리고 타이어가 펑크 났거나 혹은 수명이 다 됐거나 했을 때 또 그 타이어 교체 시기 때문에 연락을 주신 분들이 많아요. 되게 손님들이 이거를 뭐 인터넷에 찾아볼 수도 있고 주변인한테 물어볼 수도 있고 서비스 센터에 물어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저를 기억하는 제 고객님들은 저한테 편하게 연락하셔서 그런 걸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손님들이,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네 다섯 가지만 정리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자리에서 일어나서 타이어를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잠바를 입어야 돼. 추워. 음. 그럼 저를 따라오시면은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첫 번째가 타이어 브랜드에 대해서 물어보세요. 제 차는 타이어가 뭐가 껴서 나와요? 라고 물어보세요. 미셸린, 브리지스톤, 그리고 컨티넨탈, 한국 타이어 한 일곱 가지 정도의 타이어를 쓰고 있어요. bmw 그룹에서는. 근데 어떤 차는 미셸린이고 어떤 차는 브리지스톤이고 어떤 차는 컨티넨탈이고 어떤 차는 한국 타이어, 랜덤으로 들어갑니다. 랜덤으로 들어가고 첫 번째. 근데 어떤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출고할 때 타이어가 한국 타이어가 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내 차는 왜 수입차를 샀는데 한국 타이어를 껴서 줘요? 이게 말이나 됩니까? 라고 불만을 토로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쪽으로 따라오시면은, 네. 오늘은 영하 십 도이기 때문에 매우 추워서 제가 좀 패딩을 입었습니다. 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지금 이 차는 제가 현재 타고 있는 미니쿠퍼, 미니쿠퍼 일렉트릭이란 차량이에요. 근데 가까이 와서 보시면은 한국 타이어가 껴져 있어요. 벤투스란 타이어 이름의 에보쓰리라는 모델이에요. 네, 제 차는 한국 타이어가 껴져 있죠. 그리고 이쪽으로 오셔서 보실게요. bmw 엑스파이브 사오이 모델이에요. 피렐리가 껴져 있어요. 피렐리가 껴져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차 볼게요. 얘는 굿이어가 껴져 있어요. 굿이어 타이어가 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차 세 대를 봤어요. 미니쿠퍼 한국 타이어, bmw 엑스파이브, 피렐리, 그리고 bmw 오 시리즈 굿이어, 그리고 컨트리맨 보시면은 또 피렐리예요. 피렐리 타이어 껴져 있고, 미니 요정 박은희 대리 차는 브리지스톤이 껴져 있고요. 미니쿠퍼 오가장, 오가장 차는 컨트리맨이고 피렐리가 껴져 있어요. 피렐리가. 네, 잘 보셨죠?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이쪽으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차 두 대만 더 볼게요. 우리는 지금 차 총 다섯 대를 봤어요. 다섯 대 중에 한 대는 한국 타이어, 두 대는 피렐리, 두 대는 굿이어 껴져 있었어요. 또 미니 보실게요. 미니 파이브도 S 모델이에요. 얘도 굿이어가 껴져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따라오세요. bmw 엑스파이브 이천이십삼 년식 한국 타이어, 아까 제 미니 전기차랑 껴져 있던 똑같은 한국 타이어 벤투스 에보 쓰리 모델이 껴져 있어요. 지금 저희가 총 여덟 대 차량을 봤는데 그 여덟 대 차량 중에는 다 각기 다른 타이어가 껴져 있습니다. 그 이유를 이제부터 설명드릴게요. 지금 잠시 밖에 나가서 저희가 차 일곱 대를 봤어요. bmw 네 대, 미니, 아, 여튼 뭐 일곱 대, 여덟 대 봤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뭐 미셸린, 한국 타이어, 브리지스톤, 굿이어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들이 껴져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 비엠더블유라는 회사는 그 한 군데 타이어에서만 공급을 받지가 않고 일곱, 여덟 개 타이어 회사에서 공급을 받아요. 근데 비엠더블유는 각 차에 맞는 전용 타이어를 주문을 해서 생산을 합니다. 그래서 미니쿠퍼 S는 미니쿠퍼 S에 맞는 전용 타이어를 브리지스톤, 한국타이어, 미셸린, 굿이어, 컨티넨탈 이런 곳에다가 동일하게 오더를 넣어가지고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타이어가 다 다른 거고요. 성능은 다 비슷비슷해요. 왜냐하면 성능은 그 차에 맞는 타이어를 전용 타이어를 꼈기 때문에 성능은 비슷하고요. 내 차가 굿이어라고 해서 내 차가 한국 타이어라고 해서 안 좋거나 좋거나 그런 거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참고로 이제 벤츠 S클래스나 뭐 그런 다른 브랜드들도 한국 타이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이 아시는 뭐 최고급 차인 벤츠 S클래스 에스 오백육십 이런 거에도 한국 타이어가 들어가요. 정리를 하자면은 뭐 벤츠든 아우디든 비엠더블유든 미니든 일반적인 우리가 알-, 알고 있는 모든 수입차 브랜드는 여러 가지 타이어를 다 사용을 해요. 여러 가지 모든 브랜드의 타이어를 사용을 하고요. 특히 미니쿠퍼나 비엠더블유는 각 차에 맞는 전용 타이어를 타이어 회사에다가 의뢰를 해서 생산을 한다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보시는 차량은 미니쿠퍼 쓰리도어 jcw 차량입니다. 이 차의 타이어를 한번 볼게요. 지금 이 보시는 타이어는 미니쿠퍼의 고성능 모델인 미니쿠퍼 쓰리도어 제이씨더블유의 타이어예요. 이거를 제가 왜 보여드리려고 하냐면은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피렐리 타이어가 껴져 있어요.
피렐리 타이어 중에 피제로라는 모델이고요. 피제로는 피렐리 타이어 중에 좀 고성능, 고급형 타이어예요. 미니쿠퍼 중에서 고급 모델이기 때문에 타이어도 그거에 맞게끔 피제로 모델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타이어에 스타 마크가 있어요. 별표 마크가. 모든 비엠더블유나 미니의 타이어는 이 타이어에 브리지스톤이든 어떤 브랜드인지 간에 스타 마크가 있습니다. 이 차를 위해서 전용으로 제작해서 비엠더블유에서 만들었다는 정품 마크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궁금하시는 분들이 수입차, 이제 요즘 겨울철이잖아요. 그래서 손님들 윈터 타이어 많이 하시는데 타이어가 출고할 때 사계절용이에요, 동계용이에요, 하계용이라고 많이들 물어보세요. 모든 수입차는 다 하계용 타이어가 제공이 됩니다. 브랜드 상관없어요, 고객님. 벤츠 모든 모델 다 여름용 타이어예요. bmw 모든 모델 다 여름 타이어고, 미니쿠퍼 당연히 모든 모델 다 여름용 타이어예요. 우리나라에서 판매되는 대부분의 수입차 브랜드는 처음에 출고할 때 다 여름용 타이어만 장착이 돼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고객님들이 아, 윈터 타이어나 사계절용 타이어로 바꿔서 출고 못하나요? 라고 질문들을 하세요. 출고할 수 없어요. 그 제가 말하는 뭐 아우디, bmw, 벤츠, 뭐 미니쿠퍼 이런 브랜드들은 스톡 방식 차량이기 때문에 출고할 때 타이어를 바꾸거나 휠을 바꾸거나 이런 건 불가능해요. 원하시면은 출고하고 나오셔서 공식 센터 혹은 집 근처에 수입차 전문점 타이어 가게에서 사계절용 타이어나 동계용 타이어로 비용을 지불하고 교체를 직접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지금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첫 번째, 두 번째 말씀드렸고, 세 번째 질문, 어, 딜러님 요즘에 미니쿠퍼 차량 런플랫 타이어로 나오나요? 일반 타이어로 나오나요? 질문들 많이 하세요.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런플랫 타이어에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미니쿠퍼나 bmw 전체 차종 중에서 일부 차량은 런플랫 타이어라는 타이어를 제공이 되는 차가 있어요. 런플랫 타이어는 뭐냐면은 이렇게 막 달리다가 펑크가 났어요. 펑크가 나도 타이어가 주저앉지 않고 계속 달릴 수 있는 타이어예요. 시속 한 팔십 킬로미터까지는 계속 달릴 수 있고 거리는 한 백 킬로미터까지 계속 달릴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고속도로에서 막 고속으로 달리고 있는데 타이어가 펑 터지면 차가 이렇게 타이어가 터지면서 이렇게 돌거나 이렇게 사고가 난단 말이에요. 근데 런플랫 타이어는 터지면은 그냥 그대로 갈 수가 있어요. 대신에 갈 수 있는 거리랑 키로수는 정해져 있어요. 단점은 일반 타이어보다 가격이 좀 비싸고, 그리고 승차감이 조금 더 딱딱해요. 그러니까 타이어가 딱딱하니까 승차감이 별로 안 좋다는 거죠. 이천이십 년에 산 미니쿠퍼 S는 일반 타이어였는데 지금 나오는 모델은 런플랫 타이어로 바뀌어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혹시 출고하실 때 딜러님한테 런플랫 타이어인지 일반 타이어인지 물어보시는 것도 중요해요. 근데 그거를 뭐 일반 타이어인데 런플랫으로 바꿔서 출고할 때 해주세요. 런플랫이 좀 딱딱하고 승차감이 안 좋아서 저는 일반 타이어가 좋으니까 일반 타이어로 출고하게끔 해주세요. 이건 안 돼요. 나오는 대로 받으셔야 되는데, 런플랫 타이어를 어떻게 구분하느냐, 내가 담당 딜러한테 런플랫 타이어인지 일반 타이어인지 못 들었어요. 근데 전화하기가 좀 민망해. 그리고 물어보기가 좀 그래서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 따라오시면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미니쿠퍼 전용 타이어라는 표시인 스타마크 옆에 알에스씨라고 써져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내 타이어에 이 알에스씨라고 써져 있는 모델은 런플랫 타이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고객님들이 많이 하는 질문 세 가지 말씀드렸고요. 이번에 네 번째, 타이어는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교체할까요, 딜러님? 아니면은 가까운 그냥 타이어 가게에서 교체할까요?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타이어가 펑크부터 있어요. 펑크가 한쪽이 나면은 양쪽을 다 갈아야 돼요. 마모된 게 틀리기 때문에 그 한쪽만 갈아서 쓰실 수는 없고요. 양쪽을 다 갈아야 돼요. 그리고 혹은 때에 따라서는 네 짝을 다 갈아야 될 수도 있어요. 그거는 공식 서비스 센터나 이제 가까운 타이어 전문점 가면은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실 거예요. 뭐 네 짝을 다 갈아야 된다, 두 짝을 다 갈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혹시 판단이 안 되거나 동네 타이어 가게 혹은 수입차 전문 타이어 가게를 믿을 수가 없다 이러면은 저한테 전화 주시면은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상세하게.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타이어를 잘하고 가장 저렴하게 하는 가게까지 제가 소개시켜 드릴 수도 있어요. 오케이. 근데 정답은 없어요. 공식 센터에서는 정품 타이어만 사용하기 때문에 일단 타이어가 비싸요, 고객님. 그리고 외부 업체를 이용하시면은 꼭 정품 타이어가 아닌 뭐 금호 타이어나 한국 타이어나 아니면 다른 브랜드들 타이어를 쓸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을 좀 낮게, 낮은 타이어를 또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꼭 이 차를 사서 한 삼, 사 년 쓰시다가 타이어 교체 주기가 돼서 꼭 같은 타이어로 하라는 법은 없고 꼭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난 좀 저렴한 거 하고 싶다, 그러면 십만 원짜리도 있습니다, 고객님. 뭐 십오만 원짜리도 있고 이십만 원짜리도 있고 그런 걸 사용하시면 되고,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차가 칠 년 된 차가 있어요. 뭐 다른 브랜드인데 이제 제 아내가 타는 차인데 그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정품 타이어로 하면은 한 이백칠십만 원 정도가 나와요. 근데 너무 비싸서 저는 그냥 국산 사계절용 타이어를 백십만 원 주고 교체를 했습니다. 두 달 전에. 타이어를 뭐 순정을 쓸 것인지 아니면 다른 브랜드를 쓸 것인지 정답은 없고 우리 위드미니 구독자님들의 기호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돼요. 당연히 비싼 게 좋아요, 여러분. 비싼 게 성능도 좋고 더 잘 쓰고 수명도 오래 가고 빗길이나 눈길에도 더 비싼 게 좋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게, 딜러님 타이어는 언제 갈아야 돼요? 라고 이렇게 많이 물어보세요. 일반 타이어의 교체 주기는 진짜 정답은 없는데 타이어도 소모품이기 때문에 운전자가 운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수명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에는 운전을 엄청 험하게 했어요. 조금 더 어렸을 때는. 그때는 험하게 하고 빨리 다니고 그 브레이크 많이 하니까 타이어도 막 엄청 빨리 닳아요. 빨리 닳으면 보통 이 년? 뭐 길어야 삼 년 이것밖에 못 써요. 타이어 tread라는 게 있기 때문에 tread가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그건 빨리 교체를 해야 되는데, B라는 사람이 있다고 칠게요. 그 사람은 맨날 정속주행만 하고 브레이크도 안 밟고 가속도 안 하고 그렇게 운행을 하세요. 그럼 타이어 수명이 되게 길어져요. 그러면 오 년도 쓸 수 있고 육 년도 쓸 수 있는데, 타이어 tread를 떠나가지고 보통 타이어가 생산하고 나서 한 오 년 정도 지나면은 이게 고무다 보니까 타이어가 점점 점점 딱딱해져요. 그래서 내가 키로수가 난 너무 안 타서 오 년 동안 만 킬로밖에 안 탔어요. 그래서 타이어 tread가, 타이어 tread는 이제 타이어 홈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타이어 홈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래도 내 차는 타이어를 갈아야 돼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 갈아야 돼요. tread는 남아있어도 고무가 경화돼서 점점 딱딱해지기 때문에 한 오 년, 육 년 지나면은 타이어의 제성능을 발휘를 못합니다. 정리를 하자면은 타이어 교체 주기는 정답은 없지만 내가 운행을 너무 안 해서 타이어에 홈이 많이 남아있어도 보통은 오 년 정도 있다가는 타이어를 갈아야 된다. 차를 험하게 하시거나 주행을 많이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타이어 tread가 빨리 닳기 때문에 빨리 교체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판단이 안 되시면은 꼭 공식 센터가 아니어도 가까운 수입차 타이어 전문점 가셔가지고 사장님한테 물어보시면 사장님이 알려주세요. 어, 몇 퍼센트 남았으니까 뭐 한 일 년 더 쓰셔도 돼요. 뭐 반년 더 쓰셔도 돼요. 이렇게 그거에 맞게끔 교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미니쿠퍼 타이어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혹시 뭐 타이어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다거나, 그리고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다거나, 그리고 차량 구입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아래 링크로 저 김문희 차장한테 부담 말고 연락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어, 위드미니 계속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바이.